천구백칠십사 년 십일월 새벽에 뉴욕에 위치한 아미티빌 마을의 한 주택에서 일가족 여섯 명이 전부 사살당하는 살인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. 범행을 저지른 범인은 얼마 안 가서 붙잡히게 되었고 그 범인은 모든 사건의 정황을 자백하는데요. 놀라운 사실은 가족을 모조리 살인한 범인은 바로 그 가족의 장남이었던 로날드 데페오였습니다. 왜 그는 갑자기 화목했던 가족들을 전부 몰살시키고 자백을 한 것일까요? 범인이자 장남인 데페오는 자고 있던 가족들을 향해 총을 들고 한 명씩 정확하게 가슴을 조준하여 쏴 죽였습니다. 하지만 자백할 당시 그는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요.
가족을 죽인 것이 내가 아니라 악마다.
그에게는 어느 순간 환청이 들리기 시작했고 그에게 알 수 없는 속삭임은 가족들을 악마로 보이게 했다고 자백합니다. 이 아미티빌 저택 사건 이후에 그 저택은 버려지고 범인 데페오는 이십오 년형이 처해집니다. 하지만 기괴한 사건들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. 살인사건 일 년 후 이사오게 된 한 부부에게 나타났는데요. 당시 조지와 캐시루츠 가족은 이 아미티빌에 대한 끔찍한 사건에 대해 알고 있었지만 넓은 집과 마당 그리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그냥 이 저택을 구매하기로 결정합니다. 그런데 이 가족이 아미티빌에 입주하면서부터 이상한 기괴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매일 밤 집안 어딘가에서 알 수 없는 소리가 들리거나 어떤 썩는 냄새가 난다거나 창문이 갑자기 열리는 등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 현상들이 잇따라 발생합니다. 또한 돌로 된 사자상이 움직이고 바닥에는 이상한 발자국까지 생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아미티빌에 새로 입주한 조지 가족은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을 분석해줄 전문가들을 부르게 되고 집안 곳곳을 촬영하며 분석하기 시작하는데요. 뭔가 이상한 점을 발견하셨나요? 마지막 사진에 놀랍게도 있어서는 안 될 웬 소년 한 명이 사진에 찍히게 됩니다. 과연 이 소년은 누구일까요? 전문가들이 사진을 분석해본 결과 사진 속의 이 아이는 처음 아미티빌에서 몰살당한 가족 중 막내 아들인 존 매튜 코스와 매우 닮았다는 사실을 알아냅니다.
이 소름 끼치는 사실을 본 조지의 가족은 당장 아미티빌 저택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갑니다. 이 아미티빌 저택의 사건들은 모두 실화이며 현재까지도 미국 최악의 흉가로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사건을 다룬 영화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라이언 레이놀즈가 출연했던 아미티빌 호러, 그리고 모두가 아실 만한 영화 컨저링입니다. 모두 제가 재밌게 본 영화이며 흥행을 한 영화이기도 하죠. 여러분들이 이 사건을 알고 보신다면 조금 더 공포를 느끼기에 좋을 듯 합니다.